안녕하세요. 타로쌤 아테나입니다. 아테나의 이천이십사 년 한 장으로 보는 나의 마음 상태 카드를 뽑아봤는데요. 엄마, 헐, 재앙, 재난 카드가 나왔습니다. 제가 뭐에 꽂혀 집착 쩔기 할까 궁금하기도 하고 약간 설레기도 합니다. 저는 뭔 일이 그리 바쁜지 원체가 뭔가를 꾸준하게 하지를 못하고 이것저것 바쁘다 바빠 성향이 짙어 뭔가에 꽂혀 보았으면 하는데 이천이십사 년이 그런 해가 되려나 보다 하고 은근 기대와 흥분이 됩니다. 일단 카드 이미지와 카드 이름으로만 본다면 재앙입니다. 재앙. 음, 이천이십사 년 제 마음은 어디에 꽂혀 벗어나지 못할까? 일단 추측으로 긍정과 부정의 의미를 살펴보면, 긍정으로 살펴보면 앞으로 한 이, 삼 년간은 마음 공부를 할 계획인데 그 마음 공부가 잘 할 듯 합니다. 그리고 그림 공부도 일주일에 최소 두 번, 이 일 정도를 갈 계획을 잡고 있는데 그 계획도 잘 되려나 하는 생각입니다. 그림 공부 또한 마음 공부의 일종이 아닐까요? 자, 부정의 의미로 본다면 잘못된 사람, 인연을 만나 스스로가 묶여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끌려가려나 봅니다. 저의 최대의 단점이기도 하지요. 질질 끌려가는 게요. 자, 자, 재앙카드의 의미를 간단하게 알아볼까요? 재앙카드는 러브, 리브라와 천칭, 스콜피오 전갈과 플루톤 명왕성, 비너스 금성, 금성으로 조합된 카드입니다. 이, 이 재앙 카드를 뽑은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알아보면 사람의 관계가 안 좋은 상황에 놓여 있, 있거나 모든 것을 털어버리고 다시 시작할 필요가 있는 상황에 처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긍정적인 의미는 하나에 몰입하는 능력이 뛰어나서 끝까지 뭔가를 해내는, 해내는, 해내는 능력이 있다고 볼 수 있고 직관력이 탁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부정의 의미는 강각, 강박관념이 쌓여 있고 냉혹하고 냉정하게 상대를 억압하는, 공포에 휩싸이게 하는, 조종당하고 있는 상황이라 할 수 있네요. 이게 부정의 의미고요. 사랑의 성향은 지금의 만남이 서로에게 안 좋은 것을 알면서도 헤어지지 못하고, 못하는 그런 사랑이고 힘든 만남을 이어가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헤어지기가 되게 어렵고 사치 허영에 찬 사랑, 집착, 놓아주지 않는 사랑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상 타로쌤의 이천이십사 년 나의 마음 상태로 알아본 심벌용 카드의 재앙 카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타로쌤 아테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